야, 토스트계 깡패네. 오로지 계란 요리만을 추구합니다. 옹알옹알쿡입니다. 신조한입니다.
백금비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아주 즐거운 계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맛있는 간편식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에어프라이기를 이용해서 우리가 예쁜 토스트 앙증맞은 또 겁나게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따, 사투리 좀 쓰지 마세요. 이 서울 출신이 왜 그러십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사투리로 해버려야지. <laughs> 자, 제가 이 부분은 잘라놓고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식빵 잘라서 준비. 이렇게 사 등분 해가지고 준비하시고 한 조각 넣어주시고요.
누가?
하프마요도
음.
우유 한 스푼, 한 수저 이렇게 달달하게 넣어서요.
아, 예.
잘 섞어줍니다.
아주 간단하네요, 진짜로.
예, 여기에 파슬리 가루를 첨가하면 조금 더 예쁘겠죠.
예.
음. 집에 있으면 실파 다져서 써도 되고요. 저 어른들만 드실 때는 청양고추를 다져서 써도 괜찮고 깻잎도 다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파슬리까지 이렇게 넣었습니다.
넣어주고.
네. 자, 이렇게 잘 저어주고요.
예.
여기에다가 빵에다 발라서 구우면 마늘 바게트.
아, 예.
아까 짜투리 요거는 이렇게 바르시면은 마늘 바게트가 되는 거예요.
마게트.
예, 마늘 바게트.
예. 음.
요것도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계란 두 개 해가지고, 예, 질 좋은 계란을
예. 아주 질 좋은 계란을 넣어주고.
아까 여기 빵 사 등분 해놓은 거 여기 치즈 좀 까주시겠어요?
잘라놓은 거. 예, 진짜. 제가 집에서 꼬막도 까고 양파도 까고 예전 학교 다닐 때 선생님한테 까인 적이 있었었고.
음. <laughs> 자, 이렇게 두 장을 치즈 한 장을 넣고 이렇게 포개해서, 예, 준비하시고, 자, 예.
아, 이렇게. 야, 이건 좋다. 그대로, 와.
요거를 토스트 할 때 계란물 묻혀서 사실은 후라이팬에다 버터 듬뿍 두르고 해보셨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저는 후라이팬에다 안 하고 에어프라이어에다 한번 구워보려고요.
아.
맛있겠죠?
예.
에어프라이기에 백팔십 도로 맞추시고요.
네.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구우시면 돼요.
음.
근데 구우실 때 한 사 분 정도 지나면 자리를 옮기시거나 방향을 돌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색이 고르게 나라고.
야, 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이렇게 맛있는 토스트 먹어봤을까?
아직 안 먹었잖아요.
<laughs> 소리 들려요? 아삭아삭? 음!
사 먹는 거보다 더 맛있다. 아삭아삭 하면서.
요거는 계란을 입혀서 조금 더 부드러워요. 음, 부드럽고 맛있죠?
야, 토스트계 깡패네.
<laughs> 다이어트 하시는 사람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나 무서운 거네, 이거 진짜. 아.
맛있어, 맛있어.